낮고 완만합니다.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이고 차 들어갑니다. 낙찰가는 이천만 원 제안드립니다. 낙찰가 이천만 원 제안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와 전국 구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제안드리는 것으로 지역별로 일 인당 생산, 지역 총생산, 인구수 감소지역 몇 군데인지, 땅 몇 평인지, 진행되고 있는 임야 몇 건인지를 조합해서 지역 경제 활성도 대비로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 등급으로 인구 그리고 면적 대비로 가성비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 등급으로 만든 저 경매 지표를 근간으로 낙찰가 이천만 원 제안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coughs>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기 위해서 정보 제공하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정보 공개하지 않았는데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 금지, 문자 금지입니다. 질문 금지예요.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왜 그러냐 하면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으려고 경매 공매하시는 거죠. 임야 설명하는 거 어렵습니다. 시간 많이 들어가요. 대한민국 최고 압도적 영상 올라가고 있죠. 개수로도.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 개발 활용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입니다. 이런 전문적인 영상은 앞집으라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냐 물어보지 마시고요. 나 누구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가지고 나 어느 지역에 사는데 반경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거리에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이에요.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가지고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렇게 지역을 복수로 하셔도 되고, 내가 사는 지역에서 몇 시간 거리에 무슨 용도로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만 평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어요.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습니다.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땅 보고 활용하는 식견 높여드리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네, 낙찰가 이천만 원 제한드립니다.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이에요. 소나무 이천오억 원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조선일보 이천십 년 기사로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 지금 두 배 올라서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합니다. 그러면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소나무 조경수 거래 가격이고, 조경은 법정 의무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것으로 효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광목 한 그루 심어야 되고 아파트 공사비에 이에서 삼 퍼센트 들어갑니다. 고양시 일산의 자이아파트 소나무 대적송 오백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분포이고요. 오늘 방송하는 물건은 소나무 많이 있는 지역으로 송이도 가능한 지역이지만 이 땅은 낮고 완만하기 때문에 송이는 기대할 수 없겠습니다. 농약치지 않으면 솔잎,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소나무 조경수로 천구백사십사억 원, 농약치지 않으면 솔잎 육십일억 원 있습니다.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 물건지는 도시 안에 있는 물건입니다. 도시 시내까지, 도시 시내까지 팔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생활편의시설 근처에 다 있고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 차는 여리로 들어옵니다. 저거 나라 땅이기 때문에 점용허가 얻으면 건축도 가능하게 됩니다. 여기 길 보이는 거 요거 나라 땅입니다. 그리로 도로 만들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예, 물건지는 사방이 다 나오는 낮고 완만한 땅으로 주변 전경입니다. 소나무 산입니다. 이 차선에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상수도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 길 보이죠? 다 들어가고 전부대 들어와 있고 이 소나무산입니다. 여기 길, 요건 나라 땅이기 때문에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고요. 그 길이 이 길입니다. 물건지는 요겁니다. 네, 이천만 원에 낙찰 받으셔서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만들 수 있는 맨 땅값만으로도 지역 시세가 이억에서 사억짜리예요. 맨 땅만으로도 돈 벌 수 있는 땅이고 소나무 이천오억 있는 물건이에요. 가로 이백삼십 미터, 세로 백이십오 미터입니다. 공시가 이천육백팔십일만 육천칠백구십 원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오천만 원 비싸게 된 땅값 보장되는 지역 땅으로 지역 시세는 이억대에서 사억대 땅입니다. 평균 경사 오 도에서 십 도, 예, 요렇게 만만한 땅으로 백 퍼센트 다 쓸 수 있습니다. 삼십 도 이상이 아예 하나도 없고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오 점 이. 해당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도에 삼십 도까지 산지전용 허가 경사도가 오 도 추가 완화되는 지역으로 백오십, 백팔십 임구, 표고는 오십이, 육십까지 산지전용 허가 완화되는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개발허가 삼십 도까지 나오는데 이십오 도까지 해도 뭐 백 퍼센트 다 할 수 있는 땅입니다. 워낙 낮고 완만해요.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사십오, 사 등급 사십삼, 무너질 염려 없는 요런 도롱지 같은 임야입니다. 강수량은 천백에서, 아, 천에서 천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는 천이백육십보다 작게 오른 지역으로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반경 백 미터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온도는 십이에서 십삼 도, 마이너스 십사 도까지 내려가고 여름에는 삼십오 점 팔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최고로 좋은 땅으로 육십일 센티미터 이상 땅의 두께, 양토, 촉촉한 적윤, 작물재배 보장되겠고 단단한 정도 견밀도는 백을 기준으로 연 오십입니다. 작물재배 보장되는 땅입니다.
탄소 흡수량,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칠백사십오만 원이고 활엽수 십육억 그리고 소나무 합해서 수배가치 이천이십일억 원입니다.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해드립니다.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다섯 가지를 근간으로 숲을 자연을 어떻게 활용할지 땅 디자인해 드립니다. 오늘 땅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사업으로 어, 나라 땅 통해서 도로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건축도 가능한 땅으로 만들 수 있어요. 컨설팅 회원 되시면 그런 거 다 도움드립니다. 림순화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에 순치해서 살자는 뜻입니다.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수배양장 가능하고요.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육림업 직불금은 땅 낙찰받고 숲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기념목 분양할 수 있습니다. 나무 하나하나 아이 탄생 기념으로 분양한 현장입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수목장 가능하고요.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나무와 땅 따로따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수목장 분양 가능합니다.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수목장 가능하고요. 자연장 물분, 산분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땅을 분양할 수 있는 산분장 가능한 땅입니다. 원하시면 도움드립니다. 정원, 정치, 기후, 환경 카페, 관리사, 주택, 차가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입구, 도로 옆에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배양장 처음에 작게 오픈해 보시고 백팔십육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백삼십팔억 사업지가 되고 관중 둘러서 물 순환시키시면 물 흐르는 수배양장 나오겠습니다. 체험숲 전체 다 가능하고 어, 방목은 네, 방목은 주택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방목은 안 되겠습니다. 산분장 전체 가능하고 기념목 전체 가능하고 전망대는 여기가 좋겠습니다. 거기가 백오십구 가장 높은 위치예요. 가장 낮은 고도 백삼십, 가장 높은 고도 백오십구입니다. 그 고도차는 이십구 미터, 직선으로 백오십오 미터에 십팔 점 칠일, 예, 한 요 정도 되는 경사 차 올라오는데 문제없죠. 아파트 십이 층 높이입니다. 땅의 길이를 보시면 도로 도로는 백삼십일을 중심으로 이렇게 백사십구 도까지 백팔십육, 동쪽 백사십일까지 육십오, 이백이십삼, 서쪽 백삼십일, 남쪽 백육십육, 전체 땅의 둘레 칠백칠십일 미터입니다. 네, 나라 땅 통해서 들어오는 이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길이 나라 땅입니다. 따라서 건축 가능한 도로 만들 수 있는 땅입니다. 낙찰가 이천만 원 제한드리고 낸 땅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고 소나무 이천오억 원 큰 자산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만 주십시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